이번에는 명제의 역과 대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명제 P면 Q이다가 있어요. 역은 Q이면 P이다. P면 Q이다의 대우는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 Q이면 P다의 대우는 P가 아니면 Q가 아니다. 이것이 대우명제. 그걸 그림으로 표시하면은 P면 Q이다의 역은 Q이면 P이다. 서로가 역이죠. 이 부정명제도 마찬가지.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의 역은 P가 아니면 Q가 아니다. 서로가 역이에요. 대우도 마찬가지야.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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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통이 돼요. P면 Q이다의 대우는 Q가 아니면 P가 아니다. P와 Q가 이렇게 위치가 바뀌죠. 여기도 마찬가지. Q이면 P이다의 대우는 P가 아니면 Q가 아니다. 요거의 대우는 요거, 요거의 대우는 요거. 그래서 화살표가 이렇게 양쪽으로 있는 거예요. 대우가 좀 그렇죠. 이 서로 상대한다 그런 얘기. 우자가 배우자 할 때 짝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contrapositive proposition 이렇게 부르는데 대칭이 되는 것 그런 뜻이 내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원명제와 대우명제의 참과 거짓은 늘 일치. 근데 요것이 참이면 대우는 항상 참이야. 요것이 거짓이면 대우도 항상 거짓이야. 같이 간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x가 0이면은 xy는 0이다. 이건 참이죠. 근데 이거의 역은 어떻게 돼요? xy가 0이면 x는 0이다. 이렇게 되죠. 근데 이것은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거짓이죠. 왜? 여기 y가 0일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이것은 거짓이야. 원명제는 참인데 역명제는 항상 참이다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어. 대우를 봅시다. 대우는 xy가 0이 아니면 x는 0이 아니다. 이건 참이잖아요. 이게 0이 아니면 x가 0이 될 수가 없지. 그래서 이것이 참, true면은 t라고 써요. 이것도 반드시 true.
근데 이것은 역은 뭔지 몰라. true일 수도 있고 false일 수도 있어. 근데 이것이 false면은, 거짓이면은 대우는 항상 거짓이야. 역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얘기지. 그런 특성이 있어요.